오늘의 미션은 바로 이번에 제가 제주도에 온 목적이 협찬 뿌시기거든요. 협찬만 받다 갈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윈드서핑이나 패들보트를 날씨에 따라서 다르게 받을 수가 있고 지금 그거 하러 가고 있어요. 두 번째로는 스쿠버다이빙을 하러 갑니다. 체험을 하러 가는 거고요. 세 번째로는 내일인데 오늘부터 숙박을 하기로 했어요. 왜냐면 서귀포거든요. 바로 거기 무료로 제공되는 숙소에 가서 묵을 예정입니다. 오픈워터 자격증을 따는 거예요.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돼가지고 3일 동안 공부하고 시험 보고 교육 받고 뭐 이렇게 다이빙 직접 해보고 이럴 것 같습니다. 단순히 협찬만 받으러 온 건 아니고 나 또 미션 4차 영상을 만드는 게 있는데 그거의 주제가 도전이에요. 물을 좀 무서워하기 때문에 무서워한다기보다는 이렇게 친하진 않아요. 물이랑. 화장 지워지는 것도 극혐이고 약간. 그리고 제가 한번 인스타 협찬으로 오픈워터 자격증 이틀 코스인데 하루만 받은 적이 있어요. 그 업체에서 취소를 해가지고 그냥 실내에서 하는 것만 참여를 했었거든요. 그때도 그 동작이 하나 안 됐었어. 그리고 equalizing이 저는 좀 힘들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게 잘 안 되는 사람들이 있대요. 제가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고 이번에도 좀 바쁘게 지내다 갈 것 같아요.
무시하고 그냥 넘겨버리기. 이 질문에 대해 되면 그 다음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제 다른 숙소 가서 또 편집해야 돼가지고 오늘 찍은 거 기획을 좀 빡세게 하고 촬영을 해야 되는데 그냥 가고 있다.
정말 좋은 소식을 듣게 되세요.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어요. 깨달음이 살고 싶고 문제의 이유를 깨달으면 대로 살지 않고
아무튼 화이팅! 미션 잘 수행하고 가겠습니다. 안녕! 아, 이건 안 보이는 기준이네. 저는 지금 패들보트를 열심히 타고 있어요. 와, 재밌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타인을 향해 마음은 창조하는 따라서 내 마음속에 있다.
서귀포로 넘어가거든요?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1시간 10분 걸리네. 아니, 오늘 패들보트랑 윈드서핑 둘 다 했거든요. 근데 재밌긴 재밌는데 확실히 제가 물을 무서워하더라고요.
난 라고 말하지 마라. 그 대신 나라고 말하면 편해질 것이다.
너무 무서웠어. 그 윈드서핑 할 때 물에 한번 빠졌는데 아, 물에 빠지는 거 너무 싫어하거든요.
이적 명식에 넘어가는 것은 처럼 기적을 일으키는 세상은
나 죽는 거 아니야? 막 이랬어. 그 윈드서핑에 그 윈드관이 내 머리 위에 있는 거야.
생각, 좋은 생각을 주식 성취했을 때.
살려줘! 이러다가 물 코로 먹고 잘 빠져나왔다는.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처음에는 누구나 다 무서울 수 있어요. 처음 들어가니까. 그래서 그때 X 표시하시는 거는 좋아요. 올라와서 수면에서 좀 쉬신 다음에 다시 들어가는 거 가능하세요. 이제
여기를 들어갈 수 있을까?
바위랑 밧줄만 이렇게 잡을 거 있을 테니까 손 다치면 안 되니까 장갑 끼셔야 돼요.
줄 하나 잡혀요. 자, 쭉 내려가 보세요. 있어요. 자, 일단 물어보실게요. 자, 보실 때 아, 이, 우, 우로 잘해야 돼요. 우. 자, 옆에 왼쪽 손잡이 잡으시고 왼쪽 손잡이.
안녕. 약간 우리 오빠 집이랑 비슷한 배경이네요. 짜장면을 끓였습니다. 아니 오늘 아무래도 바닷물도 계속 가고 화장 덮어 씌우고 바닷물에 빠지고 이러니까 피부가 엄청 피부 괴롭힌 느낌이 드는 거예요. 조금 막 붉어졌어요. 스킨케어를 하면서 또 얘기를 살짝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켜봤습니다. 저는 지금 제주도 서귀포에 있고요. 여기에 뭐가 났어. 요즘에 잠을 계속 못 자고 이래가지고 와 오늘 진짜 빡세게 근데 돌아다녔어요. 잠을 못 잤는데 못 잔 상태에서 제주도에 와가지고 비행기에서 잠깐 골아 떨어지고 그리고 오빠 집에 도착해서 또 골아 떨어지고 그리고 나서 윈드서핑하러 한 30분 정도 달려서 가서 제주시에 있는 윈드서핑이랑 패들보트를 타고 바닷물에 빠졌거든요. <laughs> 안 빠지려고 막 기를 쓰다가 어쩔 수 없었어요. 윈드서핑이 은근히 어렵더라고요. 그냥 끝나자마자 밥을 한 끼도 제대로 못 먹은 거예요. 그래서 챙겨주신 과자 같은 거 막 먹으면서 편의점에서 김밥을 사서 먹으면서 갔습니다. 좀 늦었어요. 아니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 그리고 비가 와가지고 내 앞에 있는 차들이 너무 늦게 갔어. <laughs> 나는 막 밟고 싶은데. 아무튼 그래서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었다. 스쿠버 다이빙을 했죠. 근데 바로 바다에 들어갈 줄은 몰랐어요. 그래도 제가 저번에 인스타그램으로 스쿠버 다이빙 자격증 따는 체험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 받은 게 그나마 있어서 괜찮게 갔는데 오랜만에 한 거기도 하고 아무래도 저는 익숙치가 않아요. 이렇게 입으로만 숨을 쉬는 게 자꾸 코로 숨을 쉬게 되면은 그 습기가 차거든요. 근데 저는 계속 습기가 차더라고요. 유막을 제거 안 해서 그렇다는데 내일 한번 가서 물어봐야 될 것 같고 다이빙을 재밌게 했습니다.
신기했어요. 무서운데 솔직히 거기 안까지 들어가는 게 너무 무서운 게 왜냐면 시야가 오늘 되게 탁했어요. 그 바닷물속이. 오늘이 좀 탁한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비도 오고 이래서. 그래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뭔가 입으로만 숨 쉬는 게 되게 시야가 제한된 상태에서, 근데 거기서 또 마인드 컨트롤을 열심히 했답니다. 여기서까지 내가 당연히 무섭지, 무서운데 무섭다고 안 하면은 진짜 겁쟁이가 될 것 같은 거예요. 이번에 주제가 도전이기도 하고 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집중을 하려고. <laughs> 그래서 equalizing 꿀팁을 드리자면, 제가 equalizing이 진짜 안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 깨작깨작하면 안 돼요. 완전 흥 이렇게 해야 되더라고. 그러면 찌찌찌찌 이런 소리가 나요. 그 소리를 저는 못 들었었거든요. 처음 했을 때. 좀 그래도 아프다 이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말을 해줘야 돼요, 버디한테. 아무튼 그래서 신기한 물고기를 많이 보고 왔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좀 불편해요. 그렇게 코에 물이 차 있는 것 같고 뭔가 여기 이렇게 입으로만 호흡을 하니까 되게 건조하고 이게 좀 아직까지는 불편한데 내일부터는 또 혼자 자격증을 따야 되는 그런 코스니까 좀 더 열심히 해야겠죠. 아무튼 저는 아까 그 씨플로우에서 샤워를 다 하고 왔기 때문에 세수만 좀 다시 했고요. 11시 34분이고 블로그 또 써야 될 게 있어가지고 지금 아까 찍은 거 보고 있어요. 재밌더라고요. 생각보다 잘 나왔어. 그러면 또 찍어볼게요. 안녕. 그 물속에 있는 그 감정이 되게 공존을 많이 해요.
Can I stay a bit longer?
아, 이제 그만 나가고 싶은데요. 왜냐면 내 생명이 걸려있거든.
Stay forever.
점심 제공, 저녁까지 제공, 숙소까지 제공.
수진님이 더 언니시네.
내일 또 할 거 아니야.